진짜 키신 거예요?
자리가 엄청 좋아. 어우.
자리가 말도 안 되게 좋아.
나 이런 거 처음 봤어. 어우. 야, 진짜, 야, 잘해줘야겠다, 렉스한테.
아, 다닐루가 나왔네. 밀리탕이 오른쪽 풀백으로 가고. 와, 씨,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이거?
와. 아, 피케타가 잘해. 아. 어? 많이 안 나. 아니, 지하철 타고 오는데 다 노란색이야. 다 노란색. 와.
아니, 얘, 이분들은 진짜 축구를 위해 사는 것 같아.
누구, 이분들?
아니, 브라, 브라질 분들, 브라질.
아, 어.
브라질.
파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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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얼굴이 많이 안 좋으셔.
네.
아, 그래서 아까보다 몸이 좋아졌어요.
아니야. 이제 며칠 안 와야 돼, 이거. 하루 만에 낫는 경우가 없어.
진짜 감기였을 수도 있죠.
야, 너는 괜찮아냐, 코로나? 괜찮았어? 나는 한 오 일 전에 시작돼가지고 이제 거의 다 났어. 백 퍼센트 코로나, 백 퍼센트. 야, 근데 저분들은 이 자리 어떻게 구했대? 계속 지금 만나.
가족들일 수도 있고요.
아니, 가족 아닌 것 같아.
아니면은,
지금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월드컵이래.
아니면 정말 돈이 많으신 분, 표를 다 사신 분들.
우리가 갈 만한 조에 다 나도 비싼 표 살 수 있잖아. 이게 대표팀 축구 좋아하는 만큼 K리그도 반만 좋아해야 돼. 아. K리그 경기장이.
아, 그치. 자, 이제, 자, 이제 방송을 끝내기 직전에, 아, 지금 시청자 영 명.
두 명은.
네, 삼, 삼 분 사십 초째 영 명이거든요. 자, 방, 시청자는 없지만 인사를 하고 끝냅시다. 자, 이스타 씨. 브라질 축구의 가장 큰 장점이 뭔가요? 어디요? 브라질 축구의 가장 큰 장점이 뭔가요?
브라질 축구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번 무너지면 걷잡을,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진다는 게 장점이에요.
경험자로서, 경험자로서. 네네네. 장점이, 장점, 장점. 아니, 단점 말고 장점.
우리에겐 장점이죠.
그렇군요. 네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류청 기자. 네. 한국 축구의 가장 큰 단점이 뭔가요?
단점이요?
네네네.
단점 같은 거 없습니다.
없습니까? 예, 알겠습니다.
아, 브라질을 만났잖아요.
아, 예, 운이 없지, 운이 없지, 운이 없지.
하필.
예, 예, 예.
아, 아까 일본 크로아티아 보고서 사실 좀 부러웠습니다.
그래요, 예. 네. 네네네네. 자, 우리 이렇게, 아, 찍고 있는 주피디, 네, 주피디. 자, 이스타와 함께 여기 또, 또, 소요까지 이렇게 함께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
근데 아무도 안 나왔어. 아무도 안 보고 있어.
오 분째 영 명. 네. 오 분째 영 명. 자, 아, 재미있게 보시고요. 저도 이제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수상이 네, 여기까지 보자, 여기까지 보자. 오, 이거, <laughs> 근데. <laughs> 어, 손흥민을 특별히 보여주는 거야?